안녕하세요. 오늘은 KBO 레전드 심정수의 아들 심종현의 방출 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심종현은 마이너리그에서 삼 년을 버티지 못하고 방출 통보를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때 유망주로 기대를 모았던 그가 이제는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할 상황이 되었습니다. 심종현은 야구의 전설이자 국민타자 심정수의 아들로 유명한 선수입니다. 그의 어린 시절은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미국에서 자랐고 자연스럽게 야구에 뛰어난 재능을 발휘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기대 속에 유망주로 성장했지만 마이너리그에서의 성적은 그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지난해와 올해 심종현의 성적은 부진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싱글 A에서 나름대로의 성과를 냈지만 올해는 상위 싱글 A에서 타율 영 점 이일사, 일 홈런, 오 타점을 기록하며 성과가 저조했습니다. 결국 그의 성적이 방출의 결정적인 이유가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방출은 단순히 개인의 실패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심종현이 경험한 이 시련은 많은 야구 유망주들에게도 큰 교훈이 됩니다. 기대와 현실의 괴리, 성과에 대한 압박감은 모든 선수들에게 존재하는 문제죠. 과연 그는 이 시련을 어떻게 극복할까요? 향후 심종현의 진로에 대해 여러 가지 전망이 나옵니다. 미국에서 교육을 받은 만큼 야구 외의 다른 길을 찾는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또한 KBO 리그 진출 가능성은 낮다는 시각이 우세합니다. 병역 문제와 미국에서의 생활을 고려할 때 그는 다른 길을 선택할지도 모릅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성공의 길은 때로 험난하고 예상치 못한 시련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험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종현이 앞으로 어떤 결정을 할지 그의 다음 행보가 기대됩니다.